<laughs> 예, 그러면 이제 정리하고 박서진 씨 잠시 모셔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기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왔네. 이렇게 바쁜 행사철에 어디를 왔다고 울산에 왔다고요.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울립니다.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 아름다운 태화강을 더욱더 아름답게 풍성하게 해주실 가왕 박서진 씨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쉬었다 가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울산 건강박람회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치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니, 무슨 그런 걸 알아서. <laughs> 일단 여기 울산 분들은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표정들이 너무 밝으셔서 건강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얼굴들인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리고, 아, 오늘 지방방송이 너무나 크네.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나훈아 선생님의 잔잔한 노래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세월 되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들려드렸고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제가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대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혹시 현역가왕 방송 보셨어요? 나는 박서진에게 투표를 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현역가왕 투표하신 분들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고 하시더라도 <laughs> 종이를, 종이를 하나 주셨는데 그게 일 등 당첨 복권이 <laughs> 되시길. 현역가왕 투표 안 하신 분들은 건강만 하시고 <laughs> 행복만 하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현역가왕에서 많은 노래를 불렀었는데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대 가왕이라는 큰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리고, 앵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릴까 합니다. 아쉽지만 원래 아쉬운 게 있어야지 다음에 봤을 때 더 즐거울 거고, 우리가 너무 맛있는 걸 먹더라도 조금만 먹어야지 다음에 그 맛있는 게 생각나듯이 <laughs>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토요일 저녁 아홉 시 이십 분 살림남 꼭 보고 복만 해주시고, 제가 살림남 방송을 할 때 꼭 울산만 왔다 가면 시청률이 많이 오르더라고요. <laughs> 여러분을 믿고 있으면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 마지막 곡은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넓게 박수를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흔들지 말고 붙여놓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어른이 외로운 이정도 일체 말을 내린 나그네야 해야지. 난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발끝에 길을 물어 꿈의 어디를 꿈의 어디를 울산 찾아가더라. 좋다. 이 정도 더 신나게 흐르는 주만 동서남북 길이 부르는 나그네야 봄이 왔네. 아무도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밀어 물에 치를 물에 치를 울산 찾아가더라. 앵콜! 앵콜 해주셔서 내려가지를 못하고, 만약에 앵콜 안 하고 내려갔다가 여러분 얼굴에 황달 낀 사람처럼 누렇게 뜨실 것 같아서 <laughs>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정말 인사드릴 텐데, 어 이제 마지막 곡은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나온 <laughs> 누나 화나셨어요? <laughs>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마지막 곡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을 함께 해주시냐면 제가 꿀팁 하면 여러분들이 꿀팁 외쳐주시고 한 번 더 제가 꿀팁 하면 여러분들 한 번 더 꿀팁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꿀팁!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꿀팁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 주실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우, 너무 노래 잘한다, 그죠? 네, 다음에.